매일 잠언 묵상 버전 두 번째 오 장 배우지 못한 것에도 책임이 따릅니다. 배우지 못한 것에도 책임이 따릅니다. 오 장 칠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네 몸, 네 육체가 쇠약할 때에 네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인생은 배움의 기회입니다. 평생 배울 수 있고 또 배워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배우지 않은 만큼 삶에서 불이익을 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배움이라는 그 지식 자체만을 추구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하지만 배우지 않고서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은 더 큰 문제입니다. 한 번 더 강조할게요. 배움, 즉 지식 추구 자체만이 삶의 목적일 수는 없습니다. 지식 추구 자체만을 너무 강조하는 것, 그것도 문제지만은 배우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은 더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배움은 다름 아닌 우리의 형상의 본 모습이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종종 그 손 비닐 장갑으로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관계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러분, 클린 장갑이라고 그러죠. 위생 장갑을 이렇게 보면 손 모양으로 되어 있지만 손이 들어가지 않으면 그 위생 장갑은 아무런 힘이나 능력이 없습니다. 근데 그 위생 장갑은 반드시 손이 들어가야 되는데 안타까운 것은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 즉 하나님이 채워지고 하나님이 손처럼 자리 잡아야 될 그 형상에 죄로 말미암아 다른 것들이 자리 잡혀 있다 보니까 마치 손 안에 이, 이 위생장갑 안에 손이 아닌 다른 게 들어있어서 손 모양을 이루고 뭔가 채운 것 같지만 아무런 능력이 없고 오히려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채워져 가기 위해 지음을 받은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 지음을 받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영원한 천국의 삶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예수님 이렇게 얘기하셨죠. 영생은 곧 하나님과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영원한 생명, 천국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이 날마다 더해져 가는 겁니다. 그 영원한 시간 동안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을 누리는 것이 천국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배워야 할 것은 반드시 배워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지로 인해 삶은 온갖 수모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십일 절, 십사 절 본문을 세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마침내 네 몸과 육체를 망친 뒤에 네 종말이 올 때에야 한탄하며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였던가, 내가 어찌하여 책망을 멸시하였던가, 내가 스승에게 순종하지 않고 나를 가르쳐 주신 분에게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있다가 온 회중이 보는 앞에서 이는 처절한 재난을 당하는구나 할 것이다. 후회하게 된다는 것은 배움의 필요성을 배움의 시기에는 느끼지 못하다가 나중에야 비로소 발견한다는 것입니다. 배움의 필요성을 배움의 시기에는 느끼지 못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의 안타까움인 거죠. 배움이라는 것은 인생의 어떤 시기에서도 가능하지만 배움을 위한 특별한 시기, 즉 성장의 시기가 있습니다. 머리가 잘 돌아가고 기억력이 좋고 순발력이 좋은 성장의 시기, 그 배움은 평생의 삶을 준비하고 또한 평생의 삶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배우지 않은 것은 배우지 않은 것으로 끝나지 않고 배우지 않고 사는 삶에서 철저하게 배우지 못한 것에 책임을 지며 살아야 합니다. 이 말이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은데요. 배우지 않은 것은요, 그냥 내가 안 배웠어 라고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배우지 않고 삶을 살아갈 때 배우지 않은 것에 대한 책임을 삶이 요구합니다. 그래서 구 절 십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두렵건대 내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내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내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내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배우지 못한 것의 책임을 구 절 십 절에 보면 네 가지로 얘기합니다. 배우지 못한 것의 책임은 첫 번째, 나의 존영, 즉 이걸 존귀와 영광의 줄임말이에요. 내가 받아야 될 존귀, 내가 받아야 될 영광, 나만의 가치. 어떤 곳에서든지 내가 아니면 내 역할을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존귀한 겁니다. 또한 그 역할을 통해 내가 나의 역할을 통해 드러나게 될 일들이 나에게 도리어 영광이 되죠. 칭찬을 받게 되죠. 근데 그것을 남에게 잃어버리게 됩니다.
또한 인생의 많은 날들이 잔인한 자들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 많은 날들이 배우지 못해서 누군가에게 당신의 일에 나를 써달라. 근데 그 사람들은 결코 나를 내 가치와 영향력을 보고 나를 써주기보다는 자기가 이루려는 자기 꿈, 자기 그 어떤 성취를 위해 나의 시간을 그냥 빼앗으려고 하죠. 함부로 쓰려고 하죠. 어떻게든 적게 주려고 하고 어떻게든 그 가치를 폄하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필요한 데는 다 동원해서 쓰려고 하죠. 인생의 많은 날들이 잔인한 자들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세 번째는 내가 벌어들인 재물이 다른 이의 배만 불리게 됩니다. 내 재물로 타인이 충족하게 된다. 실컷 내가 벌었는데 그런 정보가 없어가지고 그렇게 돈을 썼더니 알고 봤더니 그런 정보로 내 돈을 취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아, 그렇게 하면 되는데 내가 굳이 그걸 몰라가지고 이 사람한테 부탁했더니 물론 좀 더 효율성이 높아지거나 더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 맺기 위해 협력하는 것과는 좀 다르게 충분히 내가 알 수 있고 내가 배울 수 있는 부분 몰라가지고 돈을 낭비하게 되고 또 시간을 낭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물이 다른 이의 배만 불리게 됩니다. 또 네 번째, 내가 수고한 것의 유익이 다른 집에, 이의 집에 있게 된다고 합니다. 내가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배우지 못하게 되면요, 존귀와 영광을 잃어버리게 되고 많은 날들, 인생의 날들을 빼앗기게 되고 다른 이의 배만 불리게 되고 실컷 내가 돈 버는 것도 결국 뭐 이런 거죠. 회사 내에서 사원을 뽑을 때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우리 회사에 기여하는 바가 백이면 최소한 칠십 퍼센트는 회사가 가져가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그 사람에게 준다. 이것이 이 회사의 그 직원들을 뽑는 기준이라고 말할 때 누군가에게 들은 적이 있습니다. 비단 한 예지만 당연하죠. 내가 회사에서 누군가를 세운다 할 때 그 사람의 어떤 영업, 그 사람의 어떤 실적이 회사에도 또 사주에게도 도움이 돼야 그 사람을 뽑으니까 내가 백을 벌어다 주면 회사에서 또 사주가 칠십 퍼센트 가져가고 내가 삼십 퍼센트 받아가는 거는 마땅한 이치일 겁니다. 근데 그런 것들도 내 미래의 훈련 과정으로 여기면 괜찮은데 평생 그렇게 살아간다면 너무 안타까운 일이 될 수가 있죠. 하지만 감사한 것은 지난날 배우지 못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 묻지 않으십니다. 지금부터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자라기를 원하시고 성령 하나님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듯 그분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며 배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지금도. 심지어 오늘부터라도 배움의 기회를 통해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더 큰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오히려 이전에 배웠지만 지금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듣고 그분을 알아갈 줄 모른다면 이전에 배우지 못한 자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이 이전에 잘 배웠다 해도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보다 더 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힘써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창조하셨고 또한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갈 때에 비로소 사람은 자신을 발견하고 자신도 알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알아가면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하심의 원리와 방법적 능력도 알게 됩니다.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을 알아가, 알아가는, 알아가는 것이면 충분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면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되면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게 됩니다. 인생은 하나님을 알아갈 기회이며 천국 가면 하나님을 아는 것의 기쁨만이 남고 그 기쁨만으로 영원한 삶을 살게 됩니다.